안녕하십니까. 합동예장총신 TV 신학 및 신앙 해설을 시작합니다. 이사장 김명중 목사입니다. 언제나 말씀드리지만 유튜브에 합동예장총신 TV를 검색하고 들어가셔서 거기 나오는 동영상이 1000편 가까이 되니까 1000편이라면은 거의 10년 동안에 올려놓은 것들입니다. 여러분에게 소중한 영상들입니다. 맨 마지막부터 <clears throat> 이렇게 들어보시는 것이 원칙이지만 여러분이 필요한 것 검색해서 필요한 영상은 늘 들어주시고, 제가 매일 보내드리는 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서 여러분에게 전달받도록 해주시기 바라며, 다음 카페 우리 공동체 교회에 검색해서 가입 신청을 하시는데 여기서 구독이나 가입은 무료라고 항상 말씀드렸죠. 무료입니다. 신학과 신앙 자료들을 여러분 것으로 만들기 바랍니다. 선교헌금 큰 부담을 갖지 마시고요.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여러분에게 어제도 분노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이것은 중요하기 때문에 몇 번에 더 걸쳐서 분노에 대한 말씀을 계속 드리기로 합니다. 오늘은 분노의 씨앗이 맺은 경멸의 열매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선포합니다. 먼저 여러분이 알고 계셔야 될 것, 산상수훈에서 예수님은 분노가 살인으로 이어지는 마음의 태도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분노는 대부분 파괴적인 행위를 낳는 씨앗이 됩니다. 따라서 반드시 우리 마음에서 분노를 몰아내야 합니다. 혹시 당신은 다혈질입니까? 뜻대로 되지 않으면 화를 내지는 않습니까? 반대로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차분한 성격이 꼭 마음이 올바르다는 증거는 아니다라는 것을 잘 알기 바랍니다. 차분하다고 해서 분노가 나타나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나타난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은 다른 종류, 더 독한 종류의 분노에 관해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경멸입니다. 경멸. 남을 몹시 무시하고 멸시하는 것을 경멸이라고 합니다. 현대 크리스찬들은 남을 모욕하지 말라는 예수님의 경고를 자신과 상관없는 이야기로 가볍게 넘겨버리곤 합니다. 이것이 바로 큰 실수입니다.
산상수훈에서 예수님이 사용하신 모욕의 말은 라가라고 합니다. 라가라는 단어인데 이것은 아람어예요. 그래서 골빈놈, 돌대가리 이런 뜻입니다. 이 단어는 가르침을 뱉을 때 나는 소리에서 파생했어요. 가르침 받을 때 이제 이게 라가처럼 뱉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경멸스러워요. 이런 종류의 경멸은 단순한 분노와는 다릅니다. 경멸은 상대방의 내적 가치를 무시하는 것입니다. 인격까지도 모독하는 것입니다. 상대방을 분노할 가치조차 없는 인간이라고 또는 인간 이하로 취급하는 행위가 저 인간은 분노할 가치도 없어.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아주 경멸스러운 행위입니다. 상대방에 대한 일말의 관심이나 배려나 존중조차 거두어들여 버리는 것입니다. 우리 문화에서는 정치적인 시각, 인종, 성, 경제적인 지위, 종교가 다른 사람들을 무가치하게 보는 일이 너무도 흔하게 나타납니다. 사실 정치계와 언론계의 많은 리더들이 이런 방식으로 지지자들을 끌어모읍니다. 물론 우리가 지혜와 분별력을 발휘해서 지지할 집단이나 이념을 선택해야 하겠지만 그 집단이나 이념에 대한 헌신이 반대자들에 대한 경멸로 이어지는 것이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결코 이렇게 이어져서는 안 됩니다. 2016년에 세상을 떠난 안토닌 스칼리아 대법관이 미국에 계신데 이분은 보수 진영에게는 영웅이었고 진보 진영에게는 두려운 존재였습니다. 양 진영 모두 그의 탁월함 그리고 그의 혀와 펜의 날카로움을 인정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는 반대자들에게도 사랑을 받았습니다. 아마도 그것은 그가 자신의 신념을 고수하면서도 반대자들을 경멸하지 않았기 때문일 것입니다. 우리 정치계도 이렇게 되어야 합니다. 보수냐 진보냐 서로 경멸하고 무시하고 서로를 갖다 깎아내리고 그리고 그것으로 인하여 정권만 탈취하려고 하고 자기 진영의 이득만 챙기려고 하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아직도 정치 후진국에 속한다고 나는 보고 있습니다. 후진국에서 우리는 살고 있어요. 아직도 국민들은 깨어났는데 정치권은 깨어나지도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정치권에서는 이렇게 존경받는 그러한 사람들이 나타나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생전에 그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는 이념을 공격하지 사람을 공격하지는 않는다. 세상에는 아주 나쁜 이념을 품은 아주 좋은 사람들이 있다. 이 둘을 구분하지 못하면 다른 일을 찾아야 한다라고 평소에 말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쁜 이념을 품은 사람인데 알고 보니까 좋은 사람들이더라 이것입니다.
더 많은 사람이 신념에 상관없고 이념에 관계없이 그의 본을 우리는 따라야 하겠다는 것입니다. 상대를 절대로 경멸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참고구절로 본문 말씀 누가복음 6장 37절로 38절, 로마서 12장 14절로 21절 꼭 찾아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이 위로 가면은 이제 경제 감정적인 반응입니다. 이쪽은 <clears throat> 감정적인 반응이고 이쪽으로 갈수록 미움의 정도가 표시되는 거예요. 보면은 짜증이라든지 처음엔 짜증이 납니다. 그 다음엔 이 짜증이 분노로 이렇게 점점 올라갑니다. 분노로 변하고 분노가 이제 더 심해지면 격노하게 됩니다. 격하게 분노한다는 것이 격노입니다. 그리고 미움의 정도가 더 심해지면 마지막으로는 이것도 저것도 다 포기하고 너를 경멸한다. 무시하고 말아버립니다. 이 경멸이 상대방을 무가치하게 만들고 상대방이 인간이 아닌 것처럼 취급을 해버립니다. 인격 모독이 경멸이에요. 예, 경멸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제발 여기까지 가버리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짜증이 나면 그 순간부터 벌써 우리는 이것을 해결하고자 우리 성령의 인도를 받아 그렇게 해결하시는 현명한 여러분과 내가 되어야 하겠다 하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항상 우리는 이걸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 분노는 경멸의 씨앗이 되기도 한다. 이게 참으로 중요한 말씀이니까 잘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